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만쌤입니다. 어, 일단은 저녁 시간, 늦은 시간이 다가왔네요. 한번 삼성도 살펴보고 어, 여러 가지 소식들 한번 전달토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별로 좋진 않았어요. 오늘 삼성전자 뭐 파업 관련된 소식도 있고 여러 가지 안 좋은 소식으로 인해서 어, 주가가 어, 아주 쇼크였죠. 쇼크. 상당히 안 좋습니다. 어, 삼성뿐이 아니에요. 저 이차전지도 지금 아주 비실비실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또 있네요. 보니까 어, 신용 전망 강등 쇼크로 인해서 아까 말한 것처럼 이차전지 주도 지금 암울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국내 이차전지주 주가가 또 오늘 어, 줄줄이 급락을 했습니다. 신용평가회사죠. 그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에스앤피인데 그 에스앤피 글로벌이 국내 이차전지 대장주로 꼽히는 엘지엔솔, 엘지화학 이 신용등급의 전망을 하향한 점이 업종 전체에 충격을 줬습니다. 안 그래도 이 분기 실적 부진 우려가 커진 상황인데 이 신용도 하락 악재까지 겹치다 보니 이차전지주 주가가 당분간 좀 반등하기 어렵다. 어, 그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어, 엘지엔솔은 오 퍼센트 하락한 삼십사만 이천 원에 거래 마쳤고 엘지화학 역시 이날 오 점 이사 퍼센트 급락을 해서 삼십칠만 오백 원에 어, 마감을 한 거죠. 어, 전날 에스앤피가 두 회사의 그 신용 등급 전망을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이제 하향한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에스앤피는 엘지화학과 엘지엔솔이 전기차 배터리 사업에 지나치게 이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서 어, 재무 비율이 악화됐다고 지적을 해요. 엘지화학의 그 상각전 영업이익이 그 영업이익 대비했을 때 차입금 비율은 이십이 년 말 기준 일 점 오 배였는데 어, 내년에는 이 점 육에서 이 점 팔 배로 높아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엘지엔솔 역시 지난해 일 점 오 배 수준에서 내년에는 이 점 육 배까지 뛸 것으로 보고 이렇게 기업이 벌어들이는 현금에 비해서 차입금이 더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에스앤피는 엘지엔솔, 엘지화학의 신용등급을 기존 비비비 플러스로 유지를 했네요. 어, 그러나 두 회사의 그 에비타 대비 차입금 비율이 이 점 오 배를 계속 웃돈다면은 신용등급까지 내릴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에스앤피는 대규모 설비 투자랑 그 전기차 배터리 수요 증가세 둔화는 엘지엔솔의 큰 부담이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어, 신용 전망 하락 소식이 들리다 보니까 다른 이차전지주도 줄줄이 급락을 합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보니까 음, 사 점 팔이 퍼센트 하락을 했고, 이 포스코퓨처엠 사 점 사구 퍼센트, 에코프로비엠 오 점 오구, 엘엔에프 이 점 구육, 어, 모두 약세였어요. 어, 주요 이차전지주를 모은 케이알엑스 이차전지 탑텐 지수도 어, 오늘 하루 사 점 구사 퍼센트 빠졌습니다. 어, 증권가에서는 신용도 하락과 더불어서 실적 부진 우려로 이차전지주가 당분간 반등하기는 어렵다, 그런 전망을 내놓고 있다는 거죠. 음, 에프엔가이드 보니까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엘엔에프, 에코프로비엠, 엘지화학, 포스코퓨처엠 등, 어, 주요 이차전지 여섯 개사의 올 이 분기 영업이익 합산액 예상치가 음, 일 개월 전 일조 이천사백구십억에서 최근에는 일조 천이백십일억 원으로 십 점 이 퍼센트 감소를 했네요. 어, 지난해 이 분기 영업이익과 비교를 해보니까 이십삼 점 구 퍼센트나 줄어든 금액입니다. 엘지엔솔의 신용 전망이 시설 투자 부담으로 하향됨에 따라서 재무 비율이 그 악화한 다른 업체들까지 영향을 받을 거라는 그런 우려도 있습니다. 또 삼성 에스디아이 그 순차, 그 순차입금 비율이죠. 순차입금 비율은 이십이 년 말에 십일 점 팔에서 올 일 분기 기준 십칠 점 칠 퍼센트로 높아졌어요. 엘엔에프랑 에코프로비엠의 그 순차입금 비율도 어, 이십이 년 말 기준 오십팔 점 이, 사십 점 일 퍼센트 수준에서 올해 일 분기 구십칠, 구십삼 점 육 퍼센트로 상승을 했네요. 요즘 그 저가를 내세운 중국 배터리 업계와의 경쟁도 어, 국내 이차전지주에는 부담을 갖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유럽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국내 업체들의 시장 점유율은 이십 년 일 분기 육십팔, 육십팔 퍼센트에서 올해 일 분기는 오십이 퍼센트로 낮아집니다. 반면 중국산의 점유율은 같은 기간 십오 퍼센트에서 사십이 퍼센트로 높아졌네요. 어, 단기간에 국내 이차전지 업체의 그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그렇게 보는가 봐요. 증권사에서. 어, 국내 업체들의 valuation은 중국, 일본 동종 업체와 비교를 해보니까 상당히 높아서, 어, 당분간 주가 하향이 예상된다, 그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신용 전망을 강등을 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차전지가 떡락을 했고, 음, 그에 못지않게, 어, 삼성도 완전히 박살났죠. 오늘 보니까. 음? 삼성전자 주가 진짜 뭐 파업 한마디에 막 휙휙 빠지는 거 보니까, 어, 정신이 없습니다. 음? 정신이 없고 앞으로 또 어떤 또 뉴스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참 힘드네요. 지금 보니까 상당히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주 또 골 때리는 또 소식이 있던데, 그 삼성전자에 보니까 기흥 공장의 직원 두 명이 어, 작업 중에 또 방사선에 노출되는 사고가 발생했어요. 그래가지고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또 조사하고 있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안위는 삼성전자 기흥 캠퍼스 그 생산 라인에서 발생한 방사선 피폭 사고에 대한 조사를 진행하고 있다, 그런 이야기가 있어서 어, 또 별로 좀 좋지 않은 또 소식들이 또 나오고 있더라고요. 음, 이십칠 일이죠. 직원 두 명 일하던, 일하던 중에 이거 손 부위가 엑스레이에 노출되는 사고가 발생했다, 뭐 그런 겁니다. 아, 조심 좀 하지, 참 큰일입니다. 어? 자꾸 이렇게 사고 나면 안 되는데.
하여튼 뭐, 뭐, 뭐 주가를 떠나서 인명 사고 같은 거는 뭐 생명 소중하잖아요. 항상 조심해야겠죠. 아, 오늘 우리 삼성전자는 칠만 칠천 원, 칠만 칠천칠백 원에서 음, 시작을 했습니다. 칠칠칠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어, 뭐 칠팔이까지 올라가더니 쭉 빠진 겁니다. 그냥 쭉 흘러내렸어요. 뭐 파업 관련된 소식들, 그리고 오늘 또 모건 애들이 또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laughs> 어, 주가가 그냥 뭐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야, 진짜 오랜만에 장대 음봉 큰 거 보네요. 그동안 고생해서 올려놨더니 그냥 한 방에 쭉 미끄러 나왔어요. 한 방에. 한 방에 훅 보내버렸고, 오늘 외국인들이 오백육십칠만 주 그냥 시원하게 풀매도 때렸고, 어, 다행히 기관들이 좀 들어왔고요. 오십만 주 정도. 오늘 개인들이 사백팔십오만 주 또 신나게 샀습니다. 응? 오늘 개, 외국인들이 좀 계속 팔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삼성전자 별로 마음에 안 드는가 봅니다. 어, 골드만 애들이 한 이백구십오만 주, 유비에스 이백십오만 주 정도 매도를 했고요. 어, 모건 애들이 한 삼십칠만 주 정도 매수를 했네요. 제이피 한 오만 오천, 오천, 오만 오천 주 정도 또 순매수했고요. 하여튼 골드만, 유비에스 애들이 많이 팔았고, 어, 우선주도 뭐 상태가 안 좋습니다. 지금 보니까 우선주도 시원하게 또, 어, 떨어졌습니다. 어, 본주 빠지니까 뭐 우선주도 아주 멋지게 그냥 하향했죠. 장대 음봉으로. 어? 장대 음봉. 아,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장대 음봉 이렇게 시원한 것도. 음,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해요. 쭉 미끄러내렸으니까 어, 육삼팔에서 육일오로 이천 얼마 빠진 거예요 도대체. 이천삼백 원이나 빠진 것 같은데, 하여튼 어, 갭상승 떠가지고 참 좋았는데, 음, 결국은 맥없이 빠졌다. 음? 그래가지고 오늘 외인들이 삼십구만 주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 기관 애들이 이만 구천, 개인들 삼십육만 주 정도 매수했고요. 어, 제이피 애들이 한 이십오만 매수했는데 또 삼십육만 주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 어, 씨티가 팔만 오천, 메릴린치 만 구천, 맥쿼리 육천 주 정도 매도를 해가지고 이렇게 끝났습니다. 어, 참고하십시오. 어, 오늘은 악재가, 어, 겹악재로 상당히 힘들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일은 과연 어떨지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지막 방송 때 봬요.